안녕하세요. 아두이노맘이에요. 요거 설치할 때 팁이 필요할 것 같아서 해봤어요. 아, 내가 이거를 끼운 다음에 요 나사를 끼우려고 했더니 너무 힘든 거예요. 여기 나사 두 개 있잖아요. 여기. 그래서 요거를 끼우기 전에 얘를 여기다가 요렇게 두 개를 넣어주고, 그리고 얘를 끼운 다음에 나사를 조이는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. 아이고, 얘 하나가 안 맞아요. 틀어져 가지고. 아, 이게 끼울 때 되게 안 되더라고요. 십자로 되어 있어 가지고. 그래서 그냥 끼웠더니 너무 각도가 틀어져 가지고 아, 다시 해체했어요. 요 다리만 하면 되는데, 아, 끼우다 뭐가 잘못됐을까? 왜 얘가 또 말을 안 들어? 아, 정말. 아, 설치하다 날 새겠네. 아, 세 번 만에 되네. 세 번 만에. 아휴, 이제 90도 갔죠? 응. 아이고, 아이고. 아, ABS일 때는 요게 딱 맞아가지고 이럴 일이 없었는데 PLA는 이게 저기 뭐지? 수축이 잘 안 일어나서 그런지 미세하게 안 들어가요. 아휴, 여기 마지막 이거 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. 하, 뒤집고 난리를 뽀개가지고서 하고 있네요. 하, 완성됐다. 이제 이거 해체하면 안 되는데 이거 힘들어서. 아이고야, 왜 미끄러지나 했더니 신발을 또 안 신겨가지고 신발 신기니까 미끄러지지 않고 잘 서 있네요. 아이고, 아이고야, 조립하는데 엄청 힘들었다. 아, 얘는 아두스팟 이렇게 부를까? 아두스팟. 반갑다. 이제 여기에다가 여기다 뚜껑 요렇게 하고, 여력이 되면 라이다도 하고, 여기는 카메라. 아, 괜히 뿌듯하네. 걸을 수 있겠지? 할 수 있어! 이제 자자.